어, 왔다. 아이고, 그 스승이었던 무디님.
왜 그렇게까지 반응하시죠?
뭐 전역한 지 얼마 안 됐고 뭐 하루 이틀쯤 됐고 여러 가지 뭐 이게 핑계 뭐 댈 건 많지만 어? 다이아 삼한테 져버려가지고 엉엉 우는 그림이 나오면은 뭐 저는 좀 이제 좀 걱정이에요. 전역하고 온 참외몬의 스승 얼마나 그 실력을 유지하고 있는가 봅시다. 먼저 자기소개 먼저 좀 해볼까요?
또 옛날 참외몬님 방송 일 티어 내전 기물이었습니다.
저희가 예전에 내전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했었거든요. 그 당시 때 Radiant tier에서 굉장히 많은 참여를 했고 화려한 퍼포먼스들, 그런 피지컬적인 멋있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저희 방송 시청자분들이 가장 많이 좋아했었던 그런 Radiant였습니다. 네, 그러고는 이제 갑자기 소식이 없어가지고 그냥 뭐 우리 방송이 이제는 뭐 물렸나? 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저 지금 군대에 있다며.
<laughs>
다음에 그럼 전역하면은 같이 한번 옛날 생각하면서 다시 제 그 스승 노릇 한번 해주시고 일 대일도 한번 해보자. 그 군대에서 그런 어떤 실력이 많이 죽었을 수 있으니까 뭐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결국에 하게 됐다. 근데 이제 군생활 하면서 많이 녹슬었을 거라고 봐요. 전 그동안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서 지금 다이아 삼까지 왔거든요. 전혀 질 자신이 없습니다.
어, 이거 그냥 롱에서 싸우는 건가요?
뭐 미드 교전이든 원하시는 얘기 하시면 돼요 그냥.
C롱 가시죠, 무난하게.
아, 뭐 실용전. 어, 좋은데요? 순수 에임으로. 호우 쉣.
이벤트 매치 가시죠.
아, 연예인의 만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헤헤헤헤. 저건, 네, 저건 제 거야.
아, 이거 아닌가요?
저건, 저건 제 돈.
아, 알겠습니다.
정정당당하게.
어? 아, 아, 이거 <laughs> 아, 야무총이었나요, 이거?
하하. <laughs> 아, 팬텀이랑 밴달로? 팬텀 밴달로 할게요.
<laughs>
육. 아, 아, 이거 엠지형 와이드 피킹인데. 아, 씨. 너 군대 안 갔지?
<laughs>
상대방이 채팅을 이렇게 이렇게 안 이렇게 딱 치시면 딱 치면 딱 치면 이렇게.
왜 안 나오시죠? 와! 와! 죽을 뻔했다.
어? 어?
아, 이제 감 잡았어요.
감 잡았는데 따이는 그런 일이 생긴다면 지금 나오죠? 지금? 지금? 아, 왜 구십사야 진짜.
아, 그렇게 무지성 연사 갈리시면 안 돼요, 회원님.
아, 지금 경쟁 상태는 지금 훈수하시는 거예요?
안 되겠다. 마무리할게요.
네. 아, 씨발!
<laughs>
안 돼! 야, 씨, 여기서 다이냐! 뭐, 아직 안 죽었네요? 아주 그냥 박살을 내버렸어야 됐는데. 아, 오늘 그러면 뭐 어떻게 치킨 드릴 뭐 기회 드려요?
괜찮습니다.
그럼 한 세 판 정도 해서 두 판 이기면 치킨 드리겠습니다.
사실 안 주셔도 어차피 이제 박을 거라서 욕을.
일단 저한테 훈수 제대로 넣어주신다. 그럼 드릴게요. 네, 제가 뼈저리게 좀 알아야 될 것 같거든요?
이거 하다가 그 막 차단하거나.
네. 아, 너 절대 안 그래요. 절대, 절대 안 그럴게요.
아,
제가 픽 정해주세요. 제가 또 이제 올라운더예요. 다 고만고만하게 똑같이 못해가지고 올라운더입니다.
음, 제자한테 info를 시키고 싶은데 아, 이게 잘 할 수 있나.
못 믿겠어요?
분명 에임은 info에 딱 절 맞는데
걱정하지 마세요. 그럴 줄 알고 제가 어제 오늘 소바를 연습하고 왔어요. 어, 나갔어.
한 명이 없었네.
화면 나와가지고.
어, 근데 다 듣나봐. 어, 어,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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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!
어, 아, 이것도 소바 한번 알려줄라 했더니 이것도.
저 그러면은 뭐 할까요?
참외몬 엔트리는 진짜 재앙인데. 연, 연막?
엔드린 진짜 안 돼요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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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!
게임 전진해 저기서.
야야야야, 듣고 있다. 이건 개시야.
게임 갔는데? 아, 그거 아니야. 참아. 어, 선생님 말을 안 들어 이거.
보여줄게 내가. 실망시키지 않을게요.
되게 저감도로 피닉스 하기 쉽지 않은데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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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저는 언제나 그런 쉽지 않은 것들을 항상 이겨내왔어요.
이 잡아.
Oh shit! 아! 저는 언제나 그런 쉽지 않은 것들을 항상 이겨내왔어요.
또 나가야지. 또 나가야지.
닉스니까 절대 잡아버리지.
한 번 더 나가야지.
그래, C C C C C C C 붙었잖아 얘네.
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 아니, 한 번 더 나가야지.
이 선생님 이거 가르치는 거 맞아? 이거 이거. 어어어어!
아, 그렇지.
아, 안돼, 이거 정 뺏긴다!
이 헤이븐 이 앞마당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단 말이야.
이야. 어, 근데 어, 좋은데요? 저 원래 이렇게 자신감 넘치게 안 나갔거든요?
피닉스는 eco fragging 해야 된다.
이코프레기?
Eco fragging.
이포프레깅?
Eco fragging.
이포프레 이 이 이 이 넷.
아, 그냥 하지마. <laughs>
아니 발음이 많이 꼬이고 어려운데요?
계속 나가야지.
오퍼
어? A 빠른데?
그렇지.
도, 이거 돌아가?
공포 먹고, 공포 먹고 이제 돌아가야지.
오!
체임버일 때는 트마를 무조건 A에 깔기 때문에 C를 무조건 나가야 돼. 하나 더.
바로 컷?
다시
<laughs> 근데 확실히 에임이 일 대일 교전에서 깔끔하네.
어때 어때? 예.
이거 그냥 진짜 인포 해야 되는데.
아, 약간 인포가 그런 쪽이랑 좀 잘 맞는?
에임 스타일이 나랑 비슷한 것 같은데.
아, 뭐야, 참외몬 완성형 스무디야?
한, 한 십오 퍼센트 스무디?
아, 원폴 이어받은 지 얼마 안 된 미도리야 이즈쿠?
약간 말하기 싫어지네. 십덕 싫어해서.
A 브리치.
이런 거, 이런 거 몰라요?
예.
요즘 인사들 다 보는 건데 이거 몰라?
아, 아 이게 제자, 제자가 garage에서 궁 쓰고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찐따야? 아, 아, 네, 알겠습니다. 저 C 하나 봐줄래요? 저 공 좀 쓰게 garage에서.
garage에서 궁 쓰고 바로 나가지 말고 좀 기다렸다가 삥 까고 나가.
어, 상황 보고.
오퍼만 거 조심.
오케이.
궁, 궁 써봐. 궁 쓰고 기다려.
A 브리치.
아니다, 쓰지. 어, 아니다. 아, 써, 에이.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가.
A 릭스까지.
야! 아, 잡을 수 있었는데 진짜! 느낌 좋았지 방금.
방금 말 잘 들었어.
그래, 말 잘 듣는다니까.
방금 그냥, 그냥 삼댕댕이었어 그냥.
얘기만 하세요 선생님.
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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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삥.
핑 없어도 하잖아. 잡고 잡으세요. 왜 안 잡아?
벽 깔고 불벽 깔고. 그 다음 삥.
열! 거기 불벽 깔고 그 다음 삥 하는 거?
그냥 삥하는 것보다 불벽 깔고 삥하면 더 안 보여.
어, 그치.
그리고 방금 궁을 쓰고 안 나간 이유는 저 A에서 교전하고 있을 때 궁을 쓰면 무조건 A라고 생각한단 말이야.
네.
웬만하면.
어, 근데 갑자기 garage에서 튀어나오는 피닉스. 이건 체임버가 놀랄만 했다.
heaven으로 가서 under 쪽에 삥 까면서 낙하.
음. 아, 이거 아니, 삥 아니야!
<laughs> 삥 까라니까 삥을 안 까고 총 들고 낙하.
아, 아니 삥을 아니 어디 갈지? 아, 창에 앉아서 창에서 밑에 보면서 언더헤븐에 삥을 까본 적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저 궁 있습니다, 승님.
궁이 있을 때는 garage.
가 엑스라지는 없나요?
나가라. 나가라. 이거 강퇴 안 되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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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arage 투 씨로 가죠.
니크송 있으니까 뛰자. 아,
Garage 투 씨.
Garage 들어갈 땐 삥 안 까고 C 들어갈 때 삥 까는 거.
오케이. 하나 붙어봐요. 하나 붙어봐. Garage 사운드 오멘 있다.
브릿지 백사 있어. 브릿지 백사 있어.
어, 있어?
오.
삥 넣을게. 잠깐만. 삥, 조, 삥 조심. 백사, 백사에, 백사 있다. 백사에.
아, 가려줘, 가려줘. 봐줘.
Garage 삥 까고.
굿.
어이스.
이걸 안 깠는데 이겼네.
왜, 왜냐하면 좀 늦, 좀 늦을까봐. 좀 제가 좀 우리 팀을 히어로 맨키로 구원하기엔 좀 늦을까봐.
아, 근데 또 안 나온다.
다 배웠죠, 스승님.
한 번만 봐줄게.
<laughs> 네. 아, 아, 네, 고맙습니다. 만나면 우리 팀이 잡아주면 nice.
많이 아쉽다 제잘.
아, <laughs> 그, 아 근데 후반전에는 조금 이게 부룩부룩 좀 새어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전반전에는 뭐 얘기하는 대로 매우 잘하지 않았어요? 너를 어 우리 팀 이 등이에요.
일 등 했어야지 이거는 전체.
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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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너 다섯, 어. <clears throat> 어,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떤 pick 해볼까요?
아, 근데 원래 이렇게 딱 올라운더들은 또 이제 나도 올라운더잖아.
음. 그 저처럼 고루고루 못하세요?
어?
저처럼 고루고루 못하셔서 올라운더예요?
아 그런 올라운더는 아니지.
아. <laughs> 아. 그러면 바로 이거 스파이크는 제가 드나요?
스파이크 들면 안 되지. 난 스파이크 절대 안 들어. 오멘이어도 안 들어.
어, 잠깐만요. 저, 저, 저 지금 잘못 빼고 있는 것 같아요. 잠깐만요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<laughs> 저, 아, 잠깐만. 이거 스승 잘못, 잘못 고른 것 같은데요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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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어디 꽂을까요?
왼쪽.
왼쪽.
제트랑 같이 오른쪽 클리어해. 아이고. 어?
바로 잡아주면서.
그렇지. 그렇지.
시야 십 초.
아 이거 같이 질러야겠다.
잠깐만.
에이링크.
시간 없어. 가줘야 돼.
아, 시간 안 된다.
설치만 하면 이득. 나이스.
아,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.
나비.
에이스인데 또.
방금은 오른쪽을 풀었으면 먹어놓는 게 좋아.
네.
A는 오른쪽이 중요하고 시장이 시장이 중요해서
아, 아, 그 저는 그걸 몰라서 어디를 먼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지. 오케이, 좋은 정보, 좋은 가르침.
드론 써야지. 씨티로.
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 니니니니니니니니.
이때 이때 자리 먹어, 자리 먹어.
아.
그렇지.
아,
오른쪽 양각, 오른쪽 양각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알고 있는데 진짜 너무 아깝다.
까비. 시장에 두 명 찍혔잖아.
예.
알았잖아. 그러면 자리를 바꿔야 돼.
아, 자리를 바꾸는 플레이.
약간 유리한 자리로.
그 자리 바꿨다가 부행 선생님 전 얘랑 앉기 싫어요 이러면서 울면 어떡해요?
그러면 패야지.
<laughs> 아니 뭐 팬다고요?
아니다.
잠깐만요, 스승 잘못 골랐어요. 스파이크 안 들고 이렇게 폭력적인 선생님인지 몰랐는데.
아, 왜 스파이크 스파이크 자꾸 드냐고.
아, 사...
어?
아이씨, 이거 버려. 끝내기 싸움이야. 완벽하게 끝내. 지지 않아.
아, 이걸 이기네.
이걸 이기네 이 자식아?
뭐 이 자식아?
아, 이거 우리 우리 팀 팀보 아니었어요? 팀보 아니었냐 이 자식아! 자, 장난치지 마! 진작 진작에
거기서 쓰면.
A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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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다.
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 어, 에이 에이 에이. 야, 이겼다! 좋아다! 이건 이겨 아니네! 야! 캐리! 아, 어때요? 좀 키워보니까 어때? 참외몬 키우기 좀 할맛 났어요? 좀 재밌었어요?
아, 괜찮네요.
음, 좋은 주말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주말 끝났어요. 만.
전역해서 이제 뭐 하시는데요?
아니, 놀아야죠.
아, 그치. 놀아야 되면 매일매일이 주말 아니에요?
아, 매일매일이 주말이죠, 저는.
노는 게 제일 좋아. 뽀로로 한번 노래.
신고할게요, 그냥.
그냥 보내드릴게요. 다음번에는 그냥 순순히 안 보내줘요.
아, 다음번에 안 오죠.
아, <laughs> 왜, 왜.
<laughs>
이겨버렸나. 너무 좋아하고요.